오늘 준비한 고기부터 보시죠. 국내산 육우 채끝살입니다. 육우는 한우도 아니고 우유짜는 젖소도 아닌 홀스타인종 소 중에 수컷소를 뜻합니다. 한우보다 인지도나 평가가 매우 박한데 솔직히 눈 가리고 먹으면 모를 만큼 충분히 맛있습니다. 우리 땅에서 한우와 비슷하게 먹이고 기르기 때문에 미국산, 호주산의 고기 냄새에 예민하신 분들에게 좋고요. 수입고기에 비하면 마블링도 좋습니다. 지금 제가 들고 있는 육우도 색이 참 좋죠. 네이버에서 육우 채끝 식으로 부위명과 함께 검색하시면 저렴하고 편하게 살 수 있습니다. 다만 암소, 젖소라고 작게라도 쓰여 있으면 그건 피하세요. 오늘은 오븐과 에어프라이어로 맛을 대결합니다. 코스트코에서 산 몬트리올 시즈닝입니다. 두 선수 공평하게 똑같이 양념하겠습니다. 가성비 갑에 편하고 맛도 좋아서 제가 제일 좋아하는 시즈닝입니다. 리버스 시어링은 시간 레시피가 아니라 온도 레시피인 거 아시죠? 고기 중심부 온도를 재기 위한 바늘형 온도계가 필수입니다. 진정한 육식인이라면 온도계는 하나 들이시는 게 좋겠죠. 펜슬 형태는 10,000원 이하로 구매 가능합니다. 현재 두 고기 모두 심부는 8도로 완전 냉골입니다. 이 심부 온도가 53도가 될 때까지 천천히 익힐 겁니다. 105도 오븐에 넣고 조리를 시작합니다. 반드시 철망 위에 올려야만 아래까지 골고루 익습니다. 바로 이어서 에어프라이어도 105도에 맞추고 고기를 집어넣겠습니다. 100에다가 정확히 위치시켜놨는데 이거 보세요. 109. 온도가 너무 올라. 이거 안 되는데 110 이거는 안 돼, 안 돼. 이거 줄여야 돼요. 80도로 줄였어요. 113 안 돼. 이건 실패야. 이러면 떨어진다. 떨어져라. 떨어져야 돼. 빨리 떨어져라. 빨리 빨리. 이런 기계로 온도 레시피 기반의 과학적 조리를 하는 건 무리겠죠. 제가 사용한 제품이 유난히 품질이 낮은 제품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에어프라이어 온도가 확 올라가 버린 탓에 오븐 고기가 심부 23도가 될 동안 에어프라이어 고기는 심부 28도가 되었습니다. 대결 시식을 해야 되는데 좀 차질이 생겼네요. 에어프라이어는 한번 꺼내서 고기를 뒤집었습니다. 역시 예상대로 밑바닥은 잘 안 익었네요. 이래서 리버스 시어링은 철망 위에서 하는 겁니다. 하지만 철망이 없다면 이렇게 한번 뒤집어주면 되죠 뭐. 조리 시작 후 30분 정도가 지났습니다. 에어프라이어는 목표 온도인 53도가 되었습니다. 에어프라이어 먼저 고기를 꺼내서 레스팅 시키겠습니다. 제가 궁금했던 게 중간에 온도가 순간 올랐기 때문에 육즙이 얼마나 이탈되었을까 하는 부분이었는데요. 보시면 떨어진 육즙은 서너 방울 정도? 이 정도면 육즙을 거의 지켰다고 봐야죠. 온도가 불안정한 모델로도 이 정도니 최신 품질을 고려했을 때 에어프라이어로 리버스 시어링이 가능하다를 넘어서 꽤 잘 된다까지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조리 시작 후 45분쯤 되어서 오븐도 다 익었습니다. 역시 기대만큼 잘 나왔네요. 몬트리올 시즈닝에는 마늘 플레이크가 상당 포함되어 있는데 그을리지 않고 노랗게 잘 살아있는 모습이죠. 시즈닝을 태우지 않으면서 맛을 충분히 배이게 하는 것, 제가 생각하는 리버스 시어링의 최고 장점입니다. 오늘은 국내산 육우 에어프라이어에 이어서 일반 코팅 프라이팬까지 사용해서 평범한 가정 스타일로 마무리까지 해보겠습니다. 가장 센 불로 2분간 굽겠습니다.
오븐 잘라볼게요. 아, 좋다 진짜. 잘 나왔다. 아, 막 육즙이 터지네 그냥. 와, 흥건합니다. 흥건해. 육즙이. 에어프라이어 가겠습니다. 아이고, 좋네. 진짜 괜찮다. 와, 아니 진짜 잘 나왔어요. 색깔 너무 좋습니다 지금. 야, 헛웃음밖에 안 나온다. 헛웃음밖에. 아이 뭐 씨. 빨리 먹어보겠습니다. 에어프라이어와 오븐이 있으니까 제가 잘 아는 오븐부터 한번 먹어볼게요. 아, 뭐 그냥 막 흠뻑 적셔서 먹어보겠습니다. 한 입에. 야, 씨, 끝내줍니다. 근데 아, 이상하다. 아니 왜 에어프라이어가 더 잘 된 것 같지 느낌이? 색깔 차이가 확실하니까 에어프라이어가 더 맛있는 것 같은데요? 타임에 한번 적셔가지고 비주얼 진짜 진짜 맛있네요. 너무하네 진짜. 한 번만 더. 이것도 타임에 이렇게 찍어서. 왜 이렇게 다르게 나왔지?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는데 에어프라이어가 더 맛있습니다. 그냥 너무 의외예요. 지금까지 오븐에서 에어프라이어 한 역사를 통째로 부정당하는 느낌이네요. 오븐이 좀 더 overcook이 됐어요. 어디서 그런 문제가 생겼는지 모르겠어요. 빼니의 위치 이런 건 아니잖아요 솔직히. 온도계를 이상한 데 꽂았나 내가? 희한하네. 좀 웰던으로 갔어. 이유를 모르겠네 이유를. 에어프라이어는 잘 나왔어요. 아까 온도계 보면서는 도저히 온도가 안정이 안 돼가지고 이거 제대로 될 리가 없다 이렇게 생각했었는데 내가 아까 썬 다음에 겹쳐놔서 그런가? 바로 겉만 구워서 동일하게 도리어 에어프라이어를 먼저 넣었어요. 아, 나 진짜. 조리가 끝나고 나서도 뜨겁게 달궈진 철망 위에 있었고 에어프라이어 버전은 나오자마자 바로 차갑게 식어있던 실리콘으로 이동했죠. 그게 좀 다르네요 확실히. 조금 더 익을 여지가 있긴 하네.
제가 편견을 가졌던 것보다 훨씬 잘 되는 것 같습니다. 오븐은 어떤 이유인지 모르겠지만 제가 평소에 먹던 것보다 확실히 overcook이고요. 웰던에 가까워요. 근데 웰던 고기 맛없는 거 아닌 거 아시죠? 네, 맛은 있어요. 근데 저는 좀 더 촉촉한 걸 원하는데 오늘 좀 아쉬웠고, 에어프라이어는 제가 평소에 리버스시어링 하는 그대로 나왔어요. 근데 심지어 속도도 한 10분 빨랐어. 세상에. 아니, 잘 나와, 빨라, 설거지거리 적어, 공간 덜 차지해. 고기를 되게 드라이하게 만들 거라고 지레짐작을 했었거든요. 완전 편견이었네 이게. 특별한 날 있잖아요. 두꺼운 거 하나 사셔가지고 에어프라이어로 한번 해보세요. 여러분들이 기를 쓰고 구운 거보다 훨씬 잘 나옵니다, 진짜. 아무튼 그렇게 익숙하다고 생각했던데도 이렇게 실수가 나는데 그 와중에 이렇게 잘 나왔으니까 오늘 좀 반성을 하게 된 날이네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2020년도 15만 명의 구독자 여러분들이 행복해질 수 있는 좋은 영상 만드는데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은 여러분들이 정말 많이 시청해주셨던 수비드 버거입니다. 항상 감사합니다. Thank you!